두둥! <laughs> 블루레이 언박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감히 누추한 저희 집에서 언박싱을 하지 못하고 학원에 왔어요. 그래서 보컬 연습하시는 분들의 목소리가 좀 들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블루레이의 후면부입니다. 네, 마름모 영롱하죠. <laughs> 전면부, 네, 이승윤 도킹 리프트오프 아카이브 에디션, 이렇게 색감이나 너무 고급지고 너무 영롱합니다. 저는 여기 이렇게 이물질이 있어요, 안에. 혹시 또 구성품이 누락이 될 수도 있잖아요. 사람이 손을 거치다 보면 실수도 있기 마련이고요. 그런 거는 혹시나 그런 일이 없어야겠지만 만약을 대비해서 언박싱을 촬영을 해 두시는 게 좋다고 하네요. 저는 다행히 두 박스를 시켰기 때문에 하나는 깨끗한 상태로 그대로 보관을 할 거고요. 오늘 구성품 누락이 없다면 교환 환불 같은 절차는 진행하지 않을 예정입니다. 여기 아쉽게도 <laughs> 좀 이물질 같은 게 있긴 합니다. 그러면은 한번 <laughs> 언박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. 이런. 네. 띠지로 마감을 해주셨네요. 네, 여기도 이렇게 음각으로, 예, 음각으로 네, 글씨가 있고요. 뒷면에도 실버로 정말 영롱하게 <laughs> 진짜 잘 만들었네요. 여기도 이승윤 이렇게 멋지게 또 이름이 있고요. 그럼 박스 안을 한번 열어볼게요. 와, 오, 참, <laughs> 이야, 이거 시간 관계상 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데, 이야, 이거 저도 다른 분들이 찍으신 영상도 봤는데, 실물이 진짜 훨씬 좋습니다. 아유, 참. 어쩜 이렇게 잘 만들었을까요? 그 도킹 콘서트의 컨셉을 심지어 이 패키징에도 다 적용을 해가지고 CD 모양까지도 우주가 느껴지게, 참 디자인 잘 뽑았네요. <laughs> 네, 그리고 여기 안에 뭔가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또 한번 개봉을 해보겠고요. 일단 다 있는지 구성품부터 누락이 있나 없나만 확인을 해볼게요. 아, 여기 이런 게 또 먼지가, 종이 먼지가 조금 있네요. 네, 그리고 오, 이런 것도 있습니다. <laughs> 네네, 아주 좋아요. 그리고 네, 로그북도 있습니다. 이야, 네. 진짜 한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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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정성껏 읽어야겠습니다. 아, 이번 주말에는 뭐다? 네, 책을 읽는 주말이다. 네, 그리고 오, 자, 또 다시 박스에 이렇게 리본 띠를 넣어줬고요. 아, 이렇게 들고 꺼내면 될 것을 <laughs> 처음이라서 몰랐습니다. 와, 여기도 이렇게 마치 안토다다오 건축물을 보는 것 같아요. 제가 안토다다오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, 야, 진짜 이렇게 세련되고 고급지게 뽑을 수가 있나요? <laughs> 오, 도쿄, 서울 앵콘, 타이페이, 서울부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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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거네요. 네. 서울, 대구, 부산, 대전, 용인, 광주, 타이베이, 서울 앙콘, 도쿄. 와, 야, 이 숫자는 의미가 또 뭘까요? 아우, 정말 예술입니다, 예술. 아, 너무 멋있습니다. <laughs> 아유, 이거 보시고 어제 잠 못 자겠다 하시는 분들 마음이 지금 이해가 되네요. 이야, 오, 어머나 세상에, 어머나, 아유, 정말, 이야, 진짜. 어제 보신 분들 <laughs> 청심환 먹기 전에는 잠들기 어렵다고 하시는 말씀이 이해가 됐습니다. 여기 안에 있는 구성품이 또 누락이 되면 안 되죠. 중요하니까 그거 체크해 볼게요. 네, 이렇게 손을 넣으니까 잘 빠집니다. 네. 세상에 뭐 하나 흐트로 만든 게 없어요. 글씨체 너무 예쁘고요. 아우, 세상에 정말, 아우, 너무 간지나게 <laughs> 잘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사인이 들어가 있고, 네, 사인 보이시죠? 네. 아우, 뒷면에 또 이렇게 한 번 더 블루레이 상징 색깔인 것 같아요. 약간 블루톤이 도는 봉투에 또 멋지게 이름과 또 제목을 넣어줬어요. 아유, 뭘 정말 하나 흐트로 만든 게 이렇게 하나도 없을 수가 있나요? 아, 얘는 뭘까요? 콘서트 컨셉? 야, 아우, 정말. 아, 그리고 패스포드. 오, 아유, 정말 뭐 해외여행 안 부럽습니다. 그죠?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, 우리는. 네. 그리고 큰 거부터 먼저 볼게요. 이거는 이렇게 나오나 봐요. 뭔지 몰라도 예쁩니다. 또 이 종이 질감, 또 컬러와 달리 또 이렇게 흑백 톤으로 주는 느낌이 또 뭔가 아련하면서 참 좋습니다. 빈티지한 느낌도 살짝 나면서 컬러 화보와 또 별도로 이렇게 또 흑백 느낌 나는 그런 사진도 또 있네요. 아, 참, 뭐 이렇게 골고루 많이 넣어주셨대요, 정말. 아유, 정말 감동입니다. 그리고 사진은 46 사이즈보다 좀 작은 사이즈네요. 저는 46일 줄 알고 넣을 앨범을 준비를 했는데 <laughs> 다시 해야겠습니다. 서울, 대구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게 다인 거 맞겠죠? 서울은 two day가 다 들어있고, 서울 데이 1과 데이 2, 그리고 전투 5곳하고 타이페이 들어있고, 저기는 없네요. 일본은 없네요. 예, 이렇게가 다 들어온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야, 또 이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보는 것도 또 즉석 사진 보는 것처럼, 아유, 지금 막 그냥 소름이 돋습니다. <laughs> 지금 이거 보는데. 아, 네네네. 또 하나하나 찬찬히 잘 보겠고요. 이렇게 또, 아, 정성된 이런 거를 또 마련해 주신 정성에 진짜 막, 어우, 지금 막 소름 돋고 몸에 땀이 나고 그렇습니다. 네, 여러분들도 언박싱 하시면서 또 <laughs> 소중한 시간들 되셨으면 좋겠네요. 행복한 순간 한번 기념으로 남겨봤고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